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에 최우선적으로 귀를 기울여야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그게 누가 되었든 간에 경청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. 바로 그 대상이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분명한 인식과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경청하고 그 음성을 청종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돼요. 그리고 그 하나님을 내가 체험적인 확신을 가지고 믿을 때 경청할 수 있는 겁니다. 들으라 이스라엘아 말씀하신 하나님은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를 명령하십니다. 그것이 바로 두 번째와 세 번째 포인트라는 말인데요. 가장 먼저 주신 명령이 무엇입니까? 오 절 말씀 보십시오. 오 절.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 그렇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먼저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? 사랑하라라는 겁니다. 신앙의 핵심입니다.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 신앙의 전부라고요. 이 사랑은 어떤 이론적이고 관념적인 그런 추상적인 사랑이 결코 아닙니다. 그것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치 못할 때 일어나는 우리 안의 오해인 거지요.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할 때 하나님이 가장 큰 영광 받으신다. 믿음으로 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런 삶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세 번째 명령이 나오는 거예요. 세 번째 명령은 무엇이냐? 바로 말씀을 가까이 하라입니다. 이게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. 여러분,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어떻게 여러분 사랑하실 건데요? 뭐 교회 일 열심히 하면 되지. 그렇지 않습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기본 중에 기본은 뭐냐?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겁니다. 가정의 달 오월에 여러분들은 무엇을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까? 그 무엇보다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하고자 하는 쉐마 신앙을 회복하고자 하는 그러한 열망이 우리 안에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. 내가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음성을 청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. 다음 세대에도 그것을 우리가 삶으로 가르쳐야 하는 겁니다. 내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 삶의 영광스러움을 우리 주변에, 특별히 우리 가족들에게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말씀이 중심이 된 거룩한 습관이 우리 안에 자리 잡힐 수 있기를 바랍니다.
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기쁨으로 순종하여서 그런 믿음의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광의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